네, 안녕하세요. 김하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개와 고양이에서의 아토피 피부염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Allergy skin disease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어떤 basic한 이론, 특히 진단과 감별점, 특징 이런 것들에 중점이 맞춰져 있다면 이번 시간은 management와 treatment, 치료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토피 피부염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는데요. 생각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Multifactorial disease다. 다방면으로 생각해야 되는 기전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바로 아토피 피부염, 바로 genetics입니다. 유전. 그 다음에 유전적인 어떤 결함, 특히 skin barrier에 대한 스킨 그 발현 그 인자, protein이라든지 lipid라든지 이런 거에 defect가 있을 수 있다. 이것도 유전이랑 관련이 되죠. 그래서 피부 장벽이 허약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allergen이라든지 pathogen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노출이 돼서 더 쉽게 아토피 피부염에 걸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요거는 이제 microbiome도 같이 이제 같은 맥락인데요. 장내 또는 피부에서의 microbiota, 원래 가지고 있는 세균총이 어떤 역할을 한다는 거죠. Defense mechanism을 가지고 있고 또 거기 주변의 면역 세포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에 의해서 적절한 면역 체계 유지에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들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런 불균형이 깨질 수 있다. 이것 또한 genetic problem이랑 연관이 되어 있을 수 있는데요. 확실히 그거에 대해서 그 학계에서 아직 증거가 나오진 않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microbiome의 어떤 imbalance, 이거를 dysbiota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 장내 면역층의 손상에 의해서, 불균형에 의해서 먹는 어떤 음식에 의해서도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고 그게 피부로의 염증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고 그게 아토피 피부염의 한 phenotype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사람에서는 그게 증명이 되어서 그걸로 인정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개와 고양이도 아마 마찬가지의 기전일 거라고 지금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실제 케이스를 좀 보겠는데요. 본 환자는 6살령의 castrated male 그리고 치와와 견입니다. 주증상이 어렸을 때부터 소양증이 있는 걸로 내원을 했고요. 그래서 지역병원에서 스테로이드 PDS 썼었고 그리고 hypoallergenic diet까지 먹었는데 table food라는 건 이제 그 사람 음식을 함께 준 경력이 있었습니다. 반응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으로 refer가 됐고 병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등이나 전신적으로 지금 보면 털이 부분적으로 탈모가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보면 떨어져 나간 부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crust처럼 생겼지만 보이는 부분이 약간 epidermal collare처럼 그렇게 보이죠? 그렇게도 보이고 탈모 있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보면 hyperpigmentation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치와와에서 아토피 피부염이 자주 오는 편인데요. 걔네들의 특징을 보면 제가 종적으로 약간 병변의 모습이 특징적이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치와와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 중앙으로 보면은 털이 있고 그 옆구리 쪽으로는 그 flank 쪽으로는 털이 많이 빠져갖고 색깔이 다르죠. 약간 무슨 등줄지 무슨 그 줄무늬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지난번에 첫 번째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개들에서는 primary와 secondary hair가 있잖아요. 지금 primary hair가 빠져갖고 얘네들 옆구리에는 secondary hair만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색깔이 좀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은 탈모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탈모의 원인은 감염일 가능성이 많죠. 바로 이런 crust나 또는 epidermal collarit이나 의미하는 것은 2차 감염의 소인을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항생제를 써야 되는 그런 농피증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